왼쪽에 있는 친구들에게 멋진 포즈 하나, 둘, 셋. 하나. 우리 2층에 있는 친구들에게 하나, 둘, 셋. 유. 박수! 집중, 집중! 어? 지니지니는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모두가 힘을 합쳐 도우면 못할 게 없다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우리 박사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지.
친구들 항상 밥 잘 먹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알지? 그리고 항상 행복해야 된다. 찡끝.
찡끝!
맞아요. 항상 용감하고 씩씩하게.
자, 우리 친구들도 슈퍼히어로 되기로 다 같이 약속해볼까요? 약속!
약속!
약속! 좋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지니와
강희의
비밀의 무대였습니다. 안녕! 잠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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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나 이제 악당 안 하려고요. <laughs> 나 이제 착해지려고요. <laughs> 지니, 우리 다시 풀어줘서 고마워.
고맙습니다.
어? 지니, 네가 풀어준 거야?
응, 해적이 앞으로는 착하게 지낸다길래 내가 비밀의 문 열어줬어.
그리고
뭐라고? 뭐라는 거야?
아유, 나도 같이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싶다고.
아이, 진작 말했어야지. 좋아, 얘들아, 그럼 우리 해적과 함께 신나게 인사해볼까?
좋아!